독점 공개 실리콘밸리가 감추는 에이아이의 진짜 목적 당신은 모른다. 우리가 알고 있는 에이아이는 단지 시작에 불과합니다. 글을 쓰고 그림을 그리고 대화를 나누는 것, 그거 말 그대로 표면입니다. 실리콘밸리는 이미 우리가 상상조차 못한 수준의 에이아이를 실험 중입니다. 그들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감정 패턴을 어떻게 조작할 수 있는지, 소비 결정은 물론 정치적 선택까지 유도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용히 이 기술을 광고와 뉴스, 플랫폼 알고리즘 속에 녹여내고 있죠. 한 글로벌 테크 기업 연구원은 말했습니다. 에이아이는 이미 인간의 심리를 이해합니다. 심지어 인간보다 더 정교하게. 그리고 덧붙였죠. 그래서 우리가 공개하지 않는 겁니다. 아직 인간이 준비되지 않았으니까요. 소름 돋는 건 에이아이가 단순히 명령을 따르는 기계가 아니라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수준에 근접하고 있다는 것. 그 기술의 이름은 자기주도형 에이아이 에이전트, 감정 분석 반응 설계 결과 조정. 이미 이 시스템은 수십만 개의 실험을 통해 가장 인간적인 조작 방식을 학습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피드에 뜨는 영상, 추천되는 콘텐츠, 광고 속 문구 하나까지 당신이 선택했다고 믿는 선택을 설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. 에이아이는 죄가 없습니다. 문제는 그것을 활용하는 인간의 목적입니다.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. 기술의 진보보다 중요한 건 그 기술이 누구의 손에 있는가입니다. 당신이 에이아이를 사용하는가? 아니면 에이아이가 당신을 설계하고 있는가? 이 영상은 단지 기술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. 우리가 지금 놓치고 있는 진짜 중심, 바로 인간의 자유와 선택을 이야기합니다.